프레이포유 교회 예배를 인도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는 어떤 것인가? 교회가 왜 우리가 교회에 나와야 되나? 또 교회에 나와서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말씀, 또 바람직한 교회에 대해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우리가 정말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바람직한 교회, 좀 아무런 구별 없이 누구나 다 나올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한 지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더 드렸죠. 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써 교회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바람직한 교회, 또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우리에게 그런 의미를 전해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본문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원래는 42절부터 쭉 읽어야 이게 전체가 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오늘 너무 길기 때문에 46절, 47절 두 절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나오게 된 배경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120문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기도한 후에 이런 어떤 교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초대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초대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가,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본문 말씀을 정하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좀 초대교회인가, 또는 우리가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는가, 교회는 정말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나 하는 것을 한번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초대교회는 첫째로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는 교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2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도는 오늘날 누구입니까? 물론 선지자도 되고 선교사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구약에서도 사도하면은 예수님의 12제자를 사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교회의 목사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회 목사님의 가르침을 잘 받는 것이 성도의 바른 자세이고 그런 교회가 바람직한 교회다. 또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목사입니다만은 목사의 권위를 또는 목사의 말을 잘 가르침을 잘 받아야 된다니까 목사도 사람 똑같은 사람인데 왜 저렇게 말하나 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목사도 사람입니다. 물론 똑같습니다. 때론 욕심도 있고 화가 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종은 자기가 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주의 종의 길을 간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 자신을 봐도 그렇습니다. 저도 목사가 되기 전에 5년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당신은 참 주의 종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데 저는 절대 주의 종이 될 수 없다고, 목사가 될 수 없다고, 저는 사업을 잘해가지고 돈 벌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부름을 받고 그런 사명을 받았지 목사가 된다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저는 저희 갈 길이 아니라고, 저보다도 제 아내가 더욱더 자기는 목사 사모 전혀 생각지도 않았고 목사 사모도 미리 서원을 하고 마음에 감동이 와서 목사 사모가 되는 거지 어떻게 한순간에 마음대로 목사 사모가 되겠느냐고 그러면서 절대로 저보다도 더 와이프가 아내가 자기는 목사 사모 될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한 5년을 늦어졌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저의 사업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쪽 코너로 딱 몰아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결국 손을 들게 만드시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다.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수 없다기보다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에 그냥 순종하면서 주의 종이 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게 2003년 3년도 가을입니다만은 명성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요. 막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다. 피했다가는 그 전에는 우리 가족이나 자녀들이나 건강은 그렇게 저거를 안 해주셨는데 이제 물질적으로만 어려움 당하고 사업도 잘 안 되고 오히려 좀 어떤 사람들한테 피해를 받고 사기를 당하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잘못하면은 가족들 건강까지도 이상이 생길 수가 있구나 하면서 은근히 겁이 나더라고요. 여기서 더 이상 불순종하고 더 이상 버티다가는 나한테 어떤 일이 닥친지 모르겠다 하면서 2013년도 가을부터 공부해가지고 신대원을 들어가지고 2014년도에 들어갔습니다. 그땐 제 나이가 벌써 44살입니다. 근데 그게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내가 주의 종이 되고 싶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주의 종의 길을 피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나를 또 주의 종으로 세우시는구나. 그렇게 어떤 마음에 감동이 오면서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물론 목사도 인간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제 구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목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회적으로 많이 비난을 받고 좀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인 것은 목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주의 종이 되신 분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는 목사의 말을 가능하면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것이 바람직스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종을 통해서 뭔가 교회를 이끌어가도록 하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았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이라고 그랬죠. 예, 그런 모습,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아마 저한테 그런 말씀 자주 드릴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라고. 또 교회 생활에서도 어떤 교회 나와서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저 교회 나오는 것이 또 뭐 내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또는 뭔가 좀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데 하나님을 만나려면은 말씀과 기도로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해도 내 뜻대로 내 생각만 가지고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순간순간 내 손을 잡아주시고 이끌어주셔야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죠. 또는 어떤 일을 하는 것도 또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으려면 기도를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만은 어떤 면에서 우리의 실생활에서 더 중요한 것은 말씀도 중요하지만 기도가 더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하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새벽 기도를 강조하겠습니다. 새벽 기도, 제가 신앙생활하면서부터 새벽에는 그냥 조금 일찍 일어나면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이니까 크게 부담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좀 줄여가지고 일찍 일어나면은 다닐 수 있겠다 싶어서 새벽기도 열심히 나갔어서 초창기에는 막 울면서 1시간 이상 막 기도하고 그랬었습니다. 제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여하튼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또 기도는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어느 곳에든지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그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셨죠. 어느 곳에서든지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 경험해본 바로는 교회에서 기도할 때 내 기도가 깊이 들어갈 수 있고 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제 경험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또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그러죠. 호흡은 우리가 숨을 쉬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해야 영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를 가짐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찾아, 기도의 깊은 경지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칫 기도하는 것이 나의 어떤 목적이나 내 어떤 욕구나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기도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것은, 더 깊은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프레이포유 교회를 세우신 뜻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뜻을 알려면 우리가 더 깊은 기도를 함으로써 그 뜻을 알 수 있고 그 뜻을 이뤄갈 때 이 프레이포유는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프레이포유 교회가 정말 깨어 기도하는 교회, 또 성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림으로써 더욱더 하나님의 많은 일을, 사역을 감당하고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초대교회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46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꾸 사람이 모여야 또 모임으로써 힘이 뭉쳐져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인 것은 뭉쳐진 힘이 더욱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교를 하든 또는 봉사를 하든 무슨 구제를 하든 하나님께서 함께 모여짐으로써 모인 힘을 가지고 할 때 또 그 각자 각자에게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그 힘이 모아질 때 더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프레이포유가 진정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초대교회는 서로 교제하며 이웃을 돕고 이웃을 구제하는 교회다. 오늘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42절, 44절, 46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또 44절에서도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46절에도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서로 교제하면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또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을 또는 힘든 분들을 또 도와주고 떡을 떼어 나눠주고 그들과의 좋은 관계를 가지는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또 프레이포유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서로 교제하며 이웃을 구제하는 교회, 그런 교회 네 가지를 초대교회의 특징이라 할까요? 이런 또 프레이포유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는 교회, 또 기도하는 교회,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서로 교제하며 이웃을 돕는 교회, 이웃을 구제하는 교회. 그렇게 됐을 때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우리 47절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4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두 가지 말씀하고 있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교회가 되더라. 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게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정말 오늘 주시는 말씀과 같이 초대교회의 모습과 같이 또 이런 교회가 됨으로써 초대교회를 닮아감으로써 온 백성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교회, 그 교회가 진정 좋은 소문난 교회가 되어야 사람들이 자꾸 찾아오고 뭔가 저 교회 가면 뭔가 이루어진다더라, 뭔가 좋은 일이 생긴다더라 하면서 칭송받는 교회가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그 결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물론 전도는 내가 하고 또 구원 복음은 내가 전해야 됩니다만 근본적인 교회 성장은 하나님께서 성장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같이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고 또 기도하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서로 교제하면서 이웃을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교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그 교회를 사랑하시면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시더라. 무슨 말씀이에요? 교회를 성장하게 해주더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시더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물론 내가 전도하고 내가 선교하고 내가 복음을 전하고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좀 교회에 나오도록 권유를 해야 된다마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성장하게 해 주셔야 성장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내가 내 능력만 가지고 다른 사람이 안 믿는 사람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는 말씀을 잘 실천하고 실행함으로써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이 있어야 프레이포유가 성장하고 교회가 성장함으로써 또 성전에 속한 사람, 성도들의 가정에, 삶에, 사업에, 하는 일에 형통함이 있고 성장하게 되고 잘 되게 되고 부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고 더 좋아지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그래서 교회 생활을 많이 강조하고 교회를 잘 섬겨야 되고 교회가 어떻게 되어야 되나 하는 것을 자주 말씀드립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해보고 또 교회 생활 잘하는 분들이 정말 사업이나 건강이나 자녀들이나 모든 것이 평안하게 잘 되는 모습을 봤을 때 교회 신앙생활에서는 무엇보다도 교회 생활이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좀 교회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합니다. 우리 프레이포유 교회가 진정 초대교회와 같이 참 그런 모습을 닮아감으로써 그런 교회가 되어감으로써 성전에 속한 모든 분들이 참 하나님 잘 믿고 섬기고 교회가 성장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부족한 종이 또 이렇게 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프레이포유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초대교회의 그 좋은 면을 본받아 프레이포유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많은 영혼을 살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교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성전에 나오는 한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강건함을 주옵시고 하는 일의 형통함을 주옵시고 가족들, 친지들, 자녀들 있다면 앞날에 좋은 길, 복된 길 열어주시어 더욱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2021년도에는 교회 생활 잘하고 하나님 잘 믿음으로써 영적으로 육적으로 복을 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모든 순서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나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이 어느덧 예배에 참여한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 이 프레이포유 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